자, 나머지 정리에 이어서 곧바로 인수정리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요. 나머지 정리. 다항식 fx를 1차식 ax 더하기 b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면 그 나머지는 f-a분의 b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정리 중에서 인수정리는 나누어 떨어질 때 나머지가 0일 때만을 우리는 모아서 인수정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수정리를 보면 똑같습니다. 다항식 fx에 대하여 f 알파, 알파가 뭔지는 모르지만 어떤 숫자를 넣었을 때 그 함수값이 0이다. f 알파 값이 0이면 fx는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 즉 나머지가 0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fx는 x-알파 qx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너무 중요한 게 f알파가 0이다. 이 의미가 10개 이상 넘습니다. 뜻, 의미는 뜻, 또는 수학적으로 말하면 수학적 정의, 수학적인 정의, 수학 정의. 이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x자리에 알파를 대입했더니 y값이 0이구나. 이렇게 해서 알파, 0을 지나는구나 라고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안 돼요. 이것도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f알파가 0이라면은 f 다항식 fx는 다항식입니다. 얘는 다항식 fx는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이게 몫이고 이 문장을 읽을 수 있어야죠. x-알파로 나눌 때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안 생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x-알파 곱하기 qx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3차식이라고 그러면 여기 1차 x-알파로 나누어지면 몫이 2차, 그래서 이 3차식이 1차와 2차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죠. 이 식이 만약에 4차였다. 그러면 얘는 1차와 3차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것입니다. F 알파가 0이다 라는 요 식에는 이러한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이해하시고 또 이해하도록 노력하시고 암기하시고 있어야 됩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Fx가 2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이
2x-1로 나누어진답니다. 나누어지는 식이 1차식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정리를 생각합니다. 나머지 정리, 나머지 r은 f 2분의 1 이거죠. 근데 a 나누어 떨어진답니다. 나누어 떨어지면 얘는 인수정리입니다. 인수정리, 즉 f 2분의 1이 0이란 얘기인 거죠. 이 인수정리를 이용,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에서 인수정리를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를 이용해서 상수 a 값을 구하고 fx를 인수분해해보라는, 여기에서 더 나가면 이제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배웠던 나눗셈, 나머지 정리, 인수정리는 전부 다 우리가 인수분해를 위한 그러한 기초 작업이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f2분의 1, f2분의 1은 여기다 2분의 1을 x 자리에, x가 들어있는 이 자리에 2분의 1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2 있었고요. 2분의 1을 3번 곱하면 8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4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1a 마이너스 1인데 이것이 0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1차 방정식이 된 거예요, 얘는. 자, 2분의 1a 하나 있고요. 2분의 1a는 나머지는 다 이쪽으로. 얘가 얼마냐면은 4분의 1, 여기가 4분의 1 빼기 4분의 3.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죠? 2분의 1이니까 2분의 3 이렇게 되네요. 이쪽으로 얘와 이제 요거 마이너스 1과 요것이 이제 오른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2분의 3이고 a는 3이 되는 것입니다. 자, a가 3이면 이 식이 이제 완성이 되죠. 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야. 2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 이 식을 인수분해하는데 아까 분명히 얘는 x, 2x, 2x 마이너스 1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기 때문에 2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갖고요. 자, 여기다 몫을 쓰는 거죠. 이게 같게 되려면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보면 됩니다. 여기 2x 세제곱이니까 x제곱이 와야 되고요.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3x제곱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x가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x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제곱. 그래서 모두 마이너스 3x제곱을 만들고요. 다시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x가 x를 만들고 오른쪽에는 3x입니다. 그래서 여기 플러스 1이 되어야 얘랑 얘랑 곱해서 2x, 3x 되고 상수항 마이너스 1은 딱 맞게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 인수분해 반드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인수정리를 알아야 되고 인수정리는 바로 나머지 정리 속에 들어있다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더 뻗어나갑니다. 방정식 방정식의 해. 그 다음에 방정식을 해결하면 우리가 부등식을 또 해결할 수 있고요. 부등식의 해, 그 다음에 그래프의 함수의 x절편까지 나갑니다. 함수의 x절편. 여기까지를 인수분해는 굉장히 중요한 계산입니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다항식 fx는 x세제곱 더하기 px제곱 더하기 qx 마이너스 2가 x-1, x-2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이건 이제 2차식으로 나누기 때문에 나머지 정리 쓸 수 없지만 인수 정리 쓸 수 있겠죠. 이게 x-1, x-2로 나누어진답니다. 그럼 여기 몫이 생기고 나머지는 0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이게 3차식이고 1차, 1차, 여기도 1차 됩니다. 그래야 3차식이 되니까. 근데 여기 x 세제곱이에요. 그러면 x, x, 여기는 x가 당연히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상수항을 그대로 맞추면 됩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곱하면 2고 전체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렇게 쓰면은 항등식에 대한 그 항등식의 파워를 여러분이 아신다면은 이건 그냥 계수만 맞춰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P는 2차항의 계수예요. 자, 2차항의 계수는 어떻게 하면 생길까요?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는 거죠. 자, x, x 마이너스 1이 곱해집니다. 그럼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경우 요 x, 요 x에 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2x와 요 x 하면 여기 마이너스 2x제곱 해서 전체가 마이너스 4x제곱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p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항의 계수입니다. q는 x항은 요 x의 숫자 숫자 하면 돼요. 여기 숫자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하면 2고 2x 되겠죠. 그 다음에 요 x에 여기 숫자 여기 숫자 하면 됩니다. 1이네요. 그러니까 x, 그 다음에 요 x를 하시면 숫자 숫자 2x예요. 전체가 5x. 그래서 q는 p는 4고 q는 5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두 다항식 fx, gx에 대하여 다항식이 두 개 있답니다. 식은 가르쳐주지 않았고요. Fx 더하기 gx, fx 더하기 gx를 x-2로 나눈답니다. 자, 이게 어떤 식이 됐든지 간에 얘도 x에 관한 식, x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얘는 x에 관한 식이에요. 근데 그 식을, 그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나머지 정리죠. 그랬을 때 그 나머지가 5래요. 그러면은 무조건 x자리에 2를 집어넣으면 돼요. f2 더하기 g2예요. 이게 바로 나머지 정리입니다. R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나머지가 5니까 F2 더하기 G2는 5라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너무 더 복잡하게 나왔어요. Fx를 세제곱을 한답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gx도 세제곱을 해서 더한대요. 그래도 얘는 그냥 x에 관한 다항식이에요. 차수만 높아질 뿐이에요. X에 관한 다항식입니다. X에 관한 다항식을 1차식 x-2로 나눈 나머지가 35니까 그 나머지는 f2의 세제곱 더하기 g2의 세제곱, 이게 35가 되는 거고, 다시 fx 곱하기 gx, 이것도 뭐 곱하더라도 차수가 높아지는 다항식, x에 관한 다항식이고, 얘를 x-2로 나눌 때 나머지 얼마냐면 나머지는 f2, g2, 이 값이 얼마입니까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절대로 당황하지 말게 1차식으로 나누고 있는 것에 초점을 두어야 됩니다. 나머지 정리는 다항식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1차식으로 나눌 때 그 나머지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 나누는 식이 1차식인지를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아무리 복잡한 식이 나오더라도 그 x 자리에, x가 들어있는 자리에 2를 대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바로 나머지가 된다는 게 나머지 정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걸 이제 해결해야 되는데 굉장히 복잡해 보여요. 그럼 여러분 복잡한 거는 간단한 모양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F2를 A라고 그러고 G2를 B라고 하면은 여러분 여기에서 쉽게 A 더하기 B는 5고 그 다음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35고 그럴 적에 A 곱하기 B의 값이 얼마입니까? 라는 이런 단순한 문제로 단순화 시킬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자, 이 식은 어디에 들어있죠? 이런 식들은 맞습니다, 여러분. A 더하기 B의 세제곱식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 A 세제곱, 세 가지 경우 A 두 개, B 하나. 문자는 전부 다 세 개씩이에요. A 두 개, B 하나, A만 세 개. 그 다음에 A가 하나, B 두 개인 경우도 세 경우, 더하기 B만 3인 경우. 그래서 A 더하기 B는 여기 나와 있어요. 5의 세제곱이에요. 125는 A 세제곱, B 세제곱은 35예요. 이거는 35고 여기를 제가 3AB로 묶겠습니다. 그럼 여기 A 더하기 B거든요. 그러면 얘가 3이고 A 더하기 B가 5기 때문에 얘가 15AB입니다. 1차 방정식 된 거예요. 그래서 AB는 얼마냐면은 15AB가 이게 넘어가면 90이고 그러므로 AB는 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나머지 뭐 F2, G2는 6이 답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나눠보지 않아도 우리는 나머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